이번에도 오두막을 찾으면 되는 거죠? 소장님, 같이 가셔요.
혹시 오두막과 작은 집의 차이는 뭘까요?
오두막과 작은 집. 아, 어렵네. 어, 작은 집은 아무래도 도시에 있을 것 같고요. 오피스텔 뭐 이런 거. 오두막은 그래도 자연 속에 있지 않을까요?
그런 자연 속에 있는 오두막처럼 안 보이는 오두막을 찾으셔야 되는데요.
아니, 뭐예요? 아니, 오두막처럼 안 보이는 오두막이 어딨어요, 세상에.
오두막인데 왜 오두막처럼 안 보이는 건데요? 힌트를 주려면 알 수 있게 주셔야지. 이래서 찾을 수 있겠어요?
어? 건축탐구집? 어, 팻말이 있네. 근데 이게 어떻게 오두막이지? 어, 뭐야, 이거 캠핑카도 아니고. 아, 요새는 오두막을 이렇게 짓나?
아니, 이 캠핑카가 오두막이라고요? 아이, 뭘 당치 않은 소리를 하셔?
이거 썬팅만 잔뜩 했네. 아, 여긴 불이 켜있긴 하네. 누가 있나? 뭐야, 이게 왜 이렇게 깜깜해? 어? 어, 깜짝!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아이고. 어, 예, 예, 안녕하세요. 아, 계시긴 계셨구나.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야, 오늘 완전히 예상 외인데요? 여기가 집이에요?
뭐야, 정말 이 캠핑카가 오늘 탐구할 집이라는 말이에요? 어?
사실은 이거는 제 방 같은 것이고요.
네. 네.
진짜 오두막은 저 안쪽에 있어요. <laughs>
아, 얘가 오두막은 아니에요?
네.
어디 어디요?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아니, 그런데 왜 오두막살이를 택하신 거래요?
안녕하세요. 자연인을 꿈꾸고 자급자족을 꿈꾸며 모듈러 주택 오두막을 놓고 이사 들어온 이현입니다. 되게 오래전부터 자연을 꿈꿨습니다.
아니 근데 이미지 자체는 약간 도시적인 느낌이 있어갖고 원래는 그러면은 뭐 하셨던 분이에요?
음, 저는 거의 이십 년 넘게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일을 했습니다.
네.
프랑스로 가서 유학 가서 프랑스에서 공부 더 하고
남 꾸며주는 일을 하며 다른 나라에서 부유하듯 산 지 이십 년. 하루하루를 바쁘게 지내다 보니 이제는 화려하게 산 세월을 뒤로 하고 싶어졌답니다.
전혀 다른 자연, 자연 속에 살고 싶었고 항상 외국에 있었기 때문에 뿌리 내리고 싶은 공간, 지역이 뿌리, 뿌리를 내리고 싶었는데 외국에서는 뿌리를 내릴 수가 없으니까 한국으로 돌아와서 뿌리를 내려야겠다. 그런데 도시에서 내리고 싶진 않다.
사람에게 휘둘리는 대신 내가 움직이는 만큼만 얻어내는 것으로도 족한 삶.
자연 속에서라면 그 꿈 이뤄낼 수도 있을 것 같았죠. 텃밭표 샐러드에 직접 수확해 담근 오디잼까지 건강한 맛으로 한 끼를 채우는 자연인의 삶에 오두막은 필수였죠.
설마 주말에만 잠깐 와서 이렇게 우아하게 계시다 가는 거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집 아니죠?
저도 그럴까 했는데요.
네.
그렇게 살지는 않고 아예 들어와서 살고 있어요.
정말요?
네, 그리고 또 제가 다 직접 고치고 손본 데도 많고요.
오. 고치고 손을 보고 있으시다고요?
네.
전혀 안 믿기는데?
작업복 입었잖아요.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남의 손 안 빌리고 뭐든 혼자 할 수 있는 능력. 그래서 건축학교까지 갔대요.
공구 사용하는 법을 알고 싶어서 갔어요. 물론 집을 지으면 더 좋고요. 음, 목조주택이거든요. 네. 근데 마침 그 건축학교가 목조주택 만드는 학교라서 이 시스템을 좀 알고 이 구조를 알고 그러면 제가 나중에 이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사람을 안 부르고 제가 어느 정도 이제 고칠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네. 다닌 거예요.
보통 분은 아니시네. 이 오두막도 보통 오두막은 아닐 것 같은데. 이게 그러니까 공장에서 만들어 와서 조립한 modular 농막인 거죠?
야, 예쁘네요.
네.
야, 다 나무색이네. 오.
어, 요것도 삼 미터 곱하기 육 미터 컨테이너 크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나무나무 한 개 감성 뿜뿜 돋는 것 같기도 하고. 어우, 좀 작아서 그렇지 생각보다 근사한데요.
여기 위에는 편백나무고요.
네.
옆은 자작나무인데 원래는 처음에 주문할 땐 전부 다 편백으로 주문을 했어요.
음.
근데 그 생각해 보니까 다 편백으로 하면 이 옆이 너무 음.
네. 네.
어지러워서 물건 놓으면 정말 정말 보기가 싫을 것 같아서.
음. 근데 오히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정도가 좀 자연스럽고 너무 자작나무로 바꾸면은 허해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요?
음, 아 근데 전 모르겠는데 짐이 너무 많아서요.
개인 취향 차이지만. 아, 짐이 많아요?
다 숨겨놨거든요, 지금.
아, 그래요? 어, 기가 막히다.
밑에 다 수납 공간이고요. 네, 음, 이렇게 수납이고, 그리고 이쪽 뒤에도 커튼으로 가려놨지만 이쪽도 이제 벽에다 붙여서 수납을 했고요.
와. 네. 오.
이 테트리스 있잖아요. 테트리스를 엄청나게 연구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사이즈를 다 일일이 재가지고 어디에 놔야 가장 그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으면서도 수납을 할 수 있을까.
작은 집은 수납이 생명이죠. 여기도 저기도 잘도 감춰 놓으셨네. 이만하면 수납의 여왕 인정합니다.
아, 근데 정말 흥미진진한데요? 작지만?
네, 아유, 뭐 여기, 여기가 다가 아니랍니다. 안쪽에도 있고요. 위에도 있습니다.
한눈에 다 보이는데? 또 있어요?
저쪽으로 갈까요?
아, 예. 어, 공간이 얼마나 되나? 한번 길이 한번 재볼까요?
네.
제 보폭이 한 팔십 정도 되니까 셋, 넷, 다섯, 여섯. 오 미터가 안 되네. 야.
아유, 좁기는 좁다. 그래도 여기는 거실, 어, 여기는 주방. 구조를 알차게 잘 뽑으셨어요. 그 기적의 여섯 평 오두막집 제대로 탐구해보자고요. 근데 저 반짝이는 저기는 뭐 하는 공간이래요?
어? 어, 이- 여기 뭐 옷걸이 같은 게 있네요?
아, 네. 제가 그 나무, 네, 나무 잘라낸 나무로 달았어요.
아, 예. 나뭇가지로. 음.
이런 좁은 공간에서는 딱 맞는 행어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못 놓거든요.
음.
네. 그런데 또 예쁘게 하고 싶어서 자연에 들어왔으니 자연적인 걸 좀 안으로 갖고 들어오고 싶어서 나무를 예, 했고요.
네. 어, 용도?
여기가 드레스룸이랍니다.
네? 아, 여기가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네.
오.
이렇게 보니 영락없이 드레스룸. 요만큼의 공간도 내버려두지 않은 철저함이 여섯 평의 기적을 만들어냈구먼요. 대추나무 가지 하나 저 높은 곳에 덕하니 걸쳤을 뿐인데 말이죠.
야, 진짜 계단이 아슬아슬하다. 와, 의외로 굉장히 아늑하네요.
<laughs>
야, 좁긴 좁다. 어우.
네.
야, 이건 뭐 앉을 수나 있나?
<laughs>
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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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완전히.
다락방에도 우리가 상상 못한 수납의 기적이 숨겨져 있답니다. 저 좁은 공간에는 오늘 소장님이 수납되신 것 같은데, 어머 이를 어째?
근데 여기는 물건이 많이 안 보이는데.
여기 있어요. 밑에.
어? 침대 밑에? 어?
네.
아, 침대가 얇네.
네, 이게 원래 바닥에 그 까는 간, 가, 침대 간살인데요.
예. 어.
네, 여기 올라올 때 아무거나 못 갖고 들어와가지고 접어서 갖고 오는 거를 샀어요. 그리고 수납하기 위해서 밑에 전부 다 이렇게 다리를, 이 정도 올라오는 다리를 다 열여섯 개를 끼워서 그 아래에다가 잘 안 쓰는 거 다 넣어놨어요.
웬일이야. 네. 아, 얇게. 와.
크고 좋은 침대는 작은 집에서는 무용지물이래요. 드라마는 가면 일단 오케이. 다른 쓰임으로도 활용될 수 있어야 한다가 제일 중요한 조건이래요. 이분 틈새만 보이면은 뭐든 끼워놓을 분이네.
제가 타이니 하우스 몇 번 봤는데 이거 보-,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없었어요? 저는 타이니 하우스 영상만 한 몇백 개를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많이 봤어요. 네.
어, 여왕 맞네.
<laughs> 공부 많이 했어요.
진짜 수납의 여왕. 그냥 나온 게 아니구나.
침대 말고 천창에도 뭐가 있나요? 이건 그냥 바람이랑 빛 들어오라고 만든 천창이잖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 천창을 이렇게 낭만과 그 환기로만 쓰는 게 아니고요.
네.
환기를 이용해서 수확물을 말릴 때 써요. 네.
야, 여기를 농작물을 말릴 때 쓴다.
네.
이 쑥도 물론 텃밭에서 나온 거. 오래 두고 먹으려면 덮고 말리는 게 제일이래요. 야, 근데 천창을 또 이렇게 활용하시나?
이렇게 행잉 걸어서 이렇게 딱 바구니에다가 걸어서 말려놓으면 고양이들도 건들지 못하고 햇빛도 하루 종일 쐬주고 바람도 불어주고 해서 수확물 말리기에 최적의 조건인 거예요. 베란다?
베란다? 아, 베란다에 할머니들이 막 고추 말리고 막.
맞아요. 네, 그런 <laughs> 저희 집은 베란다는 없으니까 네, 천창에서 아주 오롯이 평화롭게.
네. 어...
천창을 농작물 말리는 베란다로 쓰는 이분이 가장 애정하는 공간 텃밭으로 갑니다. 아니, 그런데 왜 잡초를 안 뽑고 가위로 잘라요?
엄마는 무조건 뽑으시고 저는 잘라내요.
네? 왜요?
그리고 저는 뿌리를 좀 흙에 좀 가둬두는 스타일이라서 어, 잡초가 같이 자라야 제가 키우는 작물이 더 건강하고요. 더 힘세져요.
어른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해 못할 자연주의 농사법. 갈등이 없을 수가 없죠.
이 딸은 풀도 꽃으로 보이고 풀도 이쁘게 보이고 나는 이제 풀을 다 뽑아야 되는데 풀도 이렇게 좀 참 이쁘더라.
네.
<laughs> 그래서 나는 그러면 이 농사를 지을 수가 없다고. 이제 옆 집이 너무 저는 답답해요.
네.
거기 와서 같이 있자 하는데 답답해가지고 여기 안에 들어가기가 싫더라고요.
하나, 이현 씨는 엄마 텃밭에 지하수 뚫을 때도 전봇대를 세울 때도 자리를 지켰대요. 비록 땅은 내 땅이 아니어도 내 집 갖다 놓을 자리니까요. 이 오두막은 그녀가 이 땅을 떠나도 함께 떠날 그녀의 해방 공간이거든요.
저는 안 좋아요, 사실은. 부모 입장에서는 안 좋아요. 정말로 나이도 나이만큼 이제 남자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직 남자는 생각이 없다고 하고.
언젠간 나가라. 여기는 <laughs> 내가 집을 짓겠다.
그래, 그렇죠. 이제 나가야죠. 같이는 평생을 살지는 못하죠.
네.
아유, 아직은 그녀의 해방 공간인 오두막 마저 탐구하러 갑시다. 다락방까지 봤었나요?
와, 진짜 동굴 속이네요. <laughs> 단 한치의 공간도 낭비할 수 없다. 와. 어, 여기 화장실이 있구나.
여기가 이제 화장실하고 욕실하고 세면실이에요.
이 좁은 집에 다 따로따로, 게다가 가운데 세면대는 다른 집들이랑 좀 다른 거 발견하셨나요?
특이하네요.
싱크대예요.
아, 보통 도기를 이렇게 놓지 않아요? 하얀 도기를 놓고 쓰시는데 완전 정말 부엌 싱크대를 여기 갖다 놓으셨네요.
그렇죠. 어, 그렇죠. 일단 부엌 싱크대가 허드렛일 할 때 하기가 쓰기가 편하잖아요.
음. 음. 아.
세면대 그리고 뭐 걸레 빠는 그런 빨래터, 화장대로도 쓰죠.
아, 비닐 뒤에 감춰진 게 화장품? 거울까지 있으니 화장대로는 안성맞춤이네요. 침대는 일석이조, 세면대는 일석삼조. 이 집에서 쓰임이 하나만 있는 거는 용서 못하죠. 그렇다면 화장실은 무슨 쓰임이 더 있으려나. 어머나, 여기는 미술관인가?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시네. 이 그림들은 누구 작품이래요?
그림도 제가 다 그린 거라서.
어, 이거 선생님 그리신 거예요?
네, 저희 집에 있는 그림은 다 제가 그렸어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더 만족하고 제 개성이 더 드러나는 공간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제 취향이라서요.
와. 이 종 뭐예요? 어, 어? 진짜 울리네.
네, 굉장히 그리고 이 문을 닫으면 울림이 더 이제 이 공간을 꽉 채우거든요.
어, 네.
잠깐만요. 약간 명상, 이너 피스.
네, 이너피스요?
예, 그거는 이제 하나고 <laughs> 작은 이유고요.
어,
손님들 오면 볼일 볼 때,
네. 아, 소리 날까봐.
그렇죠.
센스 있다.
매너, 매너. 네, 이제 편하게 보시라고.
그렇네.
네, 그렇게 해놨어요.
아, 갑종 소리가 나니까.
그렇죠.
아.
종마저도 쓰임이 일석이조네요.
책상 밑에 왕국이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 책상 밑이 좁고 한데 왕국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음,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특히나 애들, 어른도 그렇고 이제 집이 아무리 넓어도 자기가 편안함을 느끼는 곳은 책상 밑이라는 얘기예요. 네, 자기 몸에 탁 들어 만든 것 같은. 근데 제가 보니까 화장실에 선생님의 그런 왕국 같은?
네, 맞아요.
그녀만의 왕국, 마지막 공간을 탐구하러 갑니다. 이거는 뭔가요? 데크? 아니, 처마가 있으니 포치인가? 아니네. 벽이 막혔으니 온전한 실내 공간이구만요.
이 공간도 집 배달해서 조립할 때 붙어있던 공간인가요?
제대로 방 하나가 더 있네요.
네, 여기는 고양이들을 위한 catio 공간이에요.
네. 아, 그 catio요?
네, cat 그리고 patio의 P, patio의 tio에서 catio예요. 제가 다 뚝딱뚝딱 해서 만들었습니다.
정말 혼자 힘으로 다 했답니다. 데크에 방부목 씌우고 기둥 만들고 지붕 올리기까지 문은 기성문이 아니라 직접 틀까지 짰대요. 이 집은 사람도 서너 사람 몫을 하네요.
일단은 위에 부분은 그 나무로 투바이식스라고 하죠.
네.
네. 그걸로 이제 기둥을 해서 서까래로 다 기둥하고 해서 세웠고요. 바닥은 원래 데크가 방부목으로 되어 있었는데 그 위에다가 집 지을 때 바닥에 까는 방수 합판이 있거든요. 그 합판을 여섯 장을 깔았고요. 벽체는 폴리카보네이트라고 해서 이게 유리보다 더 내구성이 좋아요. 깨지지 않고 혼자서 하고 있다는 거에 항상 대견해요, 저도.
그러면 이게 이제 농막은 아니고 농촌 체류형 쉼터로 들어가는 거죠?
네, 체류형 쉼터. 네, 네, 네.
어, 이 농촌 체류형 쉼터가 이제 최근에 어, 합법화가 된 건데 정말 삼십삼 제곱미터까지는 실내 공간도 허용이 되고 부엌도 놓을 수 있고, 예, 정화조 설치 가능하고, 예, 원래 이제 그 캐노피랑 데크는 별도로 또 추가로 설치도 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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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체류도 하고.
요거 이제 실내 공간이니까.
네, 네.
덕분에 고양이 라봉이는 무릉도원을 얻었고요. 기상 후 커피타임은 이현 씨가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됐답니다. 사연을 알고 보니 더 괜찮아 보이는 공간. 공간이라는 게 참 신기해요. 이야기를 덧입혀 놓고 보면은 완전히 달라 보이거든요.
못난 데가 많고 잘 못, 잘 못 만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뿌듯하고 공간에서 있으면서 그 만족감이 있어요. 다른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공간이었다면 그 만족감은 없지 않았을까요?
집은 세상에 있는 우리의 구석이다. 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정말 그 치열한 세상 속에서 어, 나에게 필요한 집은 굳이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될 거란 생각을 했어요. 결국 이제 우리가 편안함을 느끼는 곳이 정말 작아도 어, 내 손으로 만들고 방을 꾸미듯이 어, 할 수 있는 곳이라면 그게 바로 현대인의 오두막이 아닐까? 어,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집 짓는 일은 땅 한 닢이라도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요. 무조건 큰 땅에 큰 집, 먼 훗날 꼭 값이 올라야 성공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나한테 오두막 한 채가 없는 거는 불편하게라도 오롯이 내 해방 공간에서 살아볼 용기가 없었던 까닭.
편리하다고 꼭 편한 거는 아니었는데 말이죠. 오늘은 캠핑하실 건가 봐요. 이현 씨는 누가 뭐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이렇게 마당에서 캠핑을 한대요.
냉이 한참 철일 때, 지금도 물론 지금 좀 지났고요. 그때 다 해서 씻어서 그리고 오래 먹고 싶어가지고 냉동해 놓은 거예요.
아, 이거 직접 따신 거예요?
한번. 네, 직접 따서.
건도마도 마리네이드에 데친 냉이까지 눈 깜짝할 새 가버려 아쉬웠던 텃밭의 봄날을 맛볼 참이랍니다. 마당 캠핑의 반찬은 시장이 아니라 아스라한 저 풍경.
저는 제 땅을 구해서 거기서 제가 원하는 지금 설계하고 있는 집을 지어서 온전한 해방을 하는 게 꿈입니다.
네.
어, 돔하우스라고 해서 돔을 지어, 짓고 그 안에서 집도 들여다 놓고 밭도 하고 정원도 꾸미는 돔하우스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서 이 돔 안에서의 진짜 작은 우주같이 저만의 우주 같은 느낌으로 그 안에서 살고 싶어요.
무협, 무협 영화에 나오는 결계를 하나 딱 쳐놓고.
네, 맞아요. 결계예요. 들어오면 큰일 나요.
안정감을 주는 나만의 공간이 그녀의 오두막이며 해방이었구만요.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도 짓지 못한 오두막 한 채가 있나요?